지난 2일 성산천 환경개선 사업 준공식이 열렸어요. 마포구는 사천교에서 한강 합류부까지 이어지는 성산천 2.4km 구간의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이날 준공식 현장은 성산천의 달라진 모습을 직접 확인하려는 주민들로 활기를 띠었어요. 이번 성산천 정비는 지난해 월드컵천 환경 개선에 이어 추진되었는데요. 성산천은 도심 접근성이 좋아 많은 주민이 이용해왔지만 국지성 집중호우에 따른 범람 위험과 파손된 보행로 등으로 안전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돼 왔죠. 특히 노후한 시설로 인해 미끄럼 사고 우려도 커 주민들이 산책이나 자전거 이용 시 불편을 겪어왔어요. 마포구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해 약 1년에 걸쳐 도심 하천을 보다 안전하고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재정비했어요. 하천 준설 작업을 비롯해 물 흐름을 방해하던 구조물을 정비해 수해 위험 요소를 해소했고요. 산책로, 자전거 도로 재포장, 노후시설물 정비, 야간 통행을 위한 LED 표지병 설치 등으로 이용 안전성을 높였고요. 10종의 야생화를 식재해 자연경관도 한층 풍부하게 했어요. 인근 중리천교 하부에는 길이 90m, 높이 3m 규모의 대형 벽화도 조성됐고요. 내년 가을에는 홍제천교 하부 약 700제곱미터에는 갈대밭을 조성해 새로운 볼거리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그렇다고 집안에 웅크리고 계시지만 말고 성산천 주변 산책하시면서 겨울철에도 건강 챙기는 것 잊지 마세요.